안녕하세요, 당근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반택포 2만박을 가지고 왔고요. 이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옵챗 와주시고, 그러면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해솔언니 출처 모찌 떡메 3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제 출처 그 고양이 마법사 페르 떡메 3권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안 보이는 신상들이 많을 거예요. 발주기를 찍었는데 아직 편집이 안 돼서. 이건 유채윤님 출처고요. 3권 들어갑니다. 이거 판매 가격 제가 다 붙여놨는데 이거는 그냥 <laughs> 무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제가 판매 가격을 적어놨는데 <laughs> 이거는 이제 민지님 출처고요. 5세트 들어갑니다. 모조지고요. 그리고 이거 해솔언니 출처 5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페르 이슬 50장이고요. 제 출처 카페르 이것도 50장, 제 출처 테페르 50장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출처 영수증, 페르 영수증 미니 떡메 3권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반택포 2만박이고요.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옵챗 와주시고, 그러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안녕.